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이 주차 일 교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비대면으로 할 때는 어, 진로 저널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총 여섯 가지 어, 프로그램을 할 건데요. 그 일 교시에 세 개, 이 교시에 세 개. 그래서 한 프로그램당 칠 분에서 구 분 정도 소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마음 알아차리기에서 내 마음 가나다입니다. 자, 내 마음 가나다는 내 마음속에 보이지 않는 안개 같은 마음을 걷어내고 나를 알아차리는 가나다 강제 연상 시짓기 기법입니다. 여러분의 가나다 마음을 알아보는 활동입니다. 그냥 그, 어, 편하게, 어, 기역부터 이제는 그 히읗까지 여러분들 쓰시는데, 뭐 어려운 단어가 있으면 그 살짝 바꿔서 그 써도 됩니다. 나를 뭐 라로, 어, 또는 뭐 그 바꿔서 써도 되고, 생각이 안 나는 거는 그냥 안 써도 됩니다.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한번 써주시기 바랍니다. 어, 세상이 환히 비치는 햇살 밝은 날에도 내 마음속에는 뿌옇게 안개 낀 날이 많다. 햇살에게 미안하다. 예, 정현복의 안개를 한번 읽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은 요즘 마음은 어떠세요? 자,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지 한 일 분 정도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눈을 감고 조용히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생각을 했으면은 지금부터, 어, 가나다를 하겠는데요. 요즘, 자, 그래서 가에서 하까지 그 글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떠올리고 자신의 요즘 마음을 주제로 시를 쓰는 겁니다. 너무 어려운 글자는 비슷한 글자로 대신하거나 건너뛰어 됩니다. 자, 글씨체, 내용, 맞춤법 등에 상관없이 그냥 떠오른 대로 편안하게 자유롭게 어, 씁시다. 자, 지금부터, 어, 시작하십시오. 삼 분 드리겠습니다.
예, 다 쓰신 학생은 그 내 마음을 가장 표현한 문장 그걸 체크하시고 그 이유를 쓴 다음에 이 글을 쓴 느낌을 같이 함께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자신이 쓴 거하고 간단하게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끔은 나는 왜 이렇게 사나 하고 생각해 본다. 다들 자신의 목표를 위해 열심히 공부하는데 라 나는 의지가 약해 끝까지 하지 못하고 포기만 하네. 아직 늦지 않았다고 스스로 의리도 해봤, 해보았지만 자기 의리가 아무 소용이 없네. 슬퍼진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열심히 하면 꿈은 이루어질 수 있을 거야. 자, 화이팅! 이렇게 어, 썼습니다. 자, 또 그 하나, 하나의 예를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끔은 나도 나를 모르겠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나도 나를 모르겠다. 항상 나를 따라오는 다이어트에 어, 미미스, 어, 미, 미비우스띠 다이어트만 하면 라면이 먹고 싶다. <laughs> 마지막으로 한 번만 먹겠다면서 계속 먹는다. 바보 같다. 이런 내가. 사진을 보고 다이어트를 결심하다가도 아직은 안 할 것, 안 해도 될 것 같다며 안심한다. 자기 합리화란 정말 무서운 것 같다. 채소만 먹을 것이다. 이젠. 화이팅하자. 내 자신. 예, 가장 마음에 와닿는 문장이 채소만 먹을 것이라며 오늘 저녁에 치킨을 먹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채소만 먹을 것이라는 거를 어, 가장 어, 표현한 문장이라고 하죠. 이렇게 자기가 자, 자기 자신이 어, 결심을 해도 그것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것이 이제는 어, 자기 마음인 것이죠. 가에서 나도 나를 모르겠다 했는데 가나다 시를 쓰면서 내 마음이 어땠는지, 내가 얼마나 의지가 약한지 알게 된 것이죠. 자, 이렇게 어, 내 마음의 가나다를 쓰면서 어, 자기 자신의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두 번째는 마음 문장 완성하기입니다. 자, 먼저 다음에 긍정감정 삼십 개와 부정감정 삼십 개가 주어집니다. 감정 단어 육십 개를 읽으며 요즘 내 마음과 유사한 감정을 찾아 있는 대로 밑글을 그으세요. 자, 이 분 동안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줄은 것 중에서 줄은 것 중에서 세 개만 골라서 다음 가로 안에 쓰고 이어서 그리고 이어서 그 이유를 한번 써보세요. 요즘 내 마음은 아까 밑줄 친 거에서 세 개를 어, 골라서 어, 여기다 써주시고 그 이유를 한번 써봅니다. 자, 사 분 시간은 드리겠습니다.
예, 그 이유를 어, 다 쓰셨으면 이 글을 쓰는 느낌까지 어, 마무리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례를 보면은 요즘 나의 마음은 긴장된다, 답답하다, 불안하다, 이런 세 개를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교 강의도 못하고 집에서도 있는 것 같지 않고 강의안을 작성해서 사이버 캠퍼스에 올려야 하는데 컴퓨터는 잘 다루지 못하고 시간도 없고 마음이 답답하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 강의장에서 학생들과 함께 재밌는 수업을 할 텐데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 몰라 답답하다. 예, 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자, 또 어, 어떤 한 학생의 어, 예를 들면은 그 두근거린다, 답답하다, 긴장된다를 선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대학생이 되어 대학교를 갈 마음에 두근거리지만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 때문에 긴장이 되기도 한다. 한편으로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집에만 있기 때문에 답답하기도 해서 이 세 단어를 고르게 되었다. 이 글을 쓴 느낌은 요즘 내 마음은 너무 복잡해져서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 몰랐다. 이렇게 긍정 부정으로 나누어 내 감정을 솔직히 적어내니 후련하기도 하다. 복잡해서 말을 못했던 내 감정들 이제 남들과 얘기할 수 있을 것 같다. 예, 이런 어, 사례를 있었고, 자, 또 하나의 사례를 보면은 흥미롭다, 아쉽다, 쓸, 씁쓸하다 라고 적었어요. 어떤 학생은. 왜냐하면 코로나로 인해 시작된 비대면 수업으로 온라인 강의를 하고 있어서 이렇게 수업이 진행되는 건지 어, 흥미롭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교수님들과 같은 과 친구들 또 다른 학부의 친구들을 보지 못해서 아쉽기도 하고 씁쓸하기도 하다. 자, 느낌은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면서 답답하고 울적한 마음을 감정 표시를 통해 표현하면서 좀 더 담담해지고 적응해 나가는 느낌이 들었다. 예, 이렇게 어, 표현을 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어, 소리 지르기. 예, 소리를 한번 확 지르고 싶은 내용들이 있으면 뭐 하는 마음입니다. 자, 우리는 때로 어, 때로는 음, 자기 감정 때문에 막 소리를 지르고 싶을 때도 있죠. 자, 한번 주어진 시를 천천히 읽어봅니다. 마음에 와닿는 곳에 밑줄을 그어봅니다. 제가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가끔, 아주 가끔 책상 위에 엎드리고 싶을 때가 있지. 아무런 까닭 없이 맥이 풀릴 때, 아무도 아는 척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냥 눈을 꼭 감아 버리고만 싶을 때, 책상 위에 두 팔을 가지런히 포개고 그 위에 뜨거운 이마를 얹고 가만가만 숨을 고르 노라니 친구들이 왁자지껄 떠드는 소리는 아득하게 멀어져 가고 깜깜한 어두운 어두운 점점 더 깊어지지. 어둠은 점점 더 깊어지지. 날 그냥 내버려 두렴. 잠들어는 것이 아니야. 어떤 꿈을 꾸려는 것이 아니야. 예, 신현건의 시간여행 중에서 어, 자, 이 시를 좀 마음에 와닿는 곳에 밑줄을 어, 그었으면은, 자, 이 시처럼 날 그냥 내버려 두렴 하고 소리 지르고 싶을 때가 언제였나요? 왜 그랬나요? 그때를 생각해보며 다음 문장에 이어서 글을 써봅니다. 자, 날 그냥 내버려줘. 예, 한번 오 분 동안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이 글을 쓴 느낌까지 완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 작성하셨나요? 언제 소리 지르고 싶었나요? 저도 어저께 소리를 질렀답니다. <laughs> 아, 아직까지도 어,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그 어머니와 같이 사는데 나이가 제가 육십이 다 됐어도 그래도 계속 저에 대해서 뭐, 어? 과잉보, 뭐, 어? 그 내가 어디 어디 가면은 어, 어디 갔나 얘기해 해라 뭐 해라. 아우, 잔소리가 심해가지고 제발 좀 어, 참견하지 말라고 날 그만 내버려두라고 소리 질렀어요. 그리고 나서 또 후회했어요. 좀 참을걸. 예. 자, 한번 어, 사례를 한번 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소리 지르고 싶다. 코로나 바이러스 물러가라고 하고 싶다. 학교 강의도 못하고 온라인으로 수업하게 되니 너무도 힘이 든다. 여섯 과목을 피티 만들고 녹음하고 동영상으로 만들어 사이버 캠퍼스에 올려서 수업을 <laughs> 진행하는 거 진짜 싫다. 예, 제 마음입니다. 어, 이럴 때 이것저것 해달라고 하는 와이프는 내 마음도 몰라준다. 소리 지르고 싶다. 제발 가만히 있으라고.
어, 소리 지르고 싶다. 학교에 있을 때 학교가 싫다. 학교에 가면 난 하찮은 인간이 되는 기분이다. 선생님께서는 나에게 관심도 없었고 꾸중만 했다. 칭찬이나 격려 따위는 없었다. 날 매일, 매일 괴롭혔다. 내가 있어서 학교가 시끄럽다고 했다. 선생님은 나를 싫어한다고 말했다. 그래서 소리 지르고 싶다. 네, 현재 내가 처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것 같다. 복잡한 마음이 뚫리고 후련해졌다. 예, 두 명의 학생 한번 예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 그냥 내버려줘. 그래, 난 너희랑 달라. 난 아무것도 하지, 하고 싶지 않아. 음, 밝은 빛보단 어두운, 어둠이 좋아. 지금은 혼자 있고 싶어. 난 뭐든지 어, 느려서 혼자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정말로 나는 잠들는 것이 아니야. 그냥 날 내버려둬. 예, <laughs> 어둠이 좋다고 합니다. 아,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다. 후련했다. 후련하다. 내 속마음을 말하니 후련하고 뭐 허한 느낌도 든다. 예, 또 한 사람 보면은 아, 고등학교 때 한창 내신 성적과 대학 입시라는 부담감에 예민해져 있었다. 그래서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 부모님의 말이 잔소리로밖에 들리지 않아 날 그냥 내버려둬 하고 소리 지르고 싶었다. 예, 그렇죠. 어, 이 글을 쓴 느낌은 고등학교 때 이 시를 알게 되었다면 조금이나마 나의 마음을 공감해 줄 수 있다는 것이 한 계단으로 스트레스가 덜했을 것 같다. 예, 이렇게 아, 우리가 어, 소리 지르고 싶을 때는 소리를 지르세요. 글로 쓰던 뭐를 하던 어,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좀 풀어주는 것이 어, 중요합니다. 자, 어, 다음 시간에 만나요.